아, 좋다. 진짜 편안하다, 의자가. 아, 맞다. 작업해야 한다. 된다. 안녕. 아, 자, 여러분들. 오늘은 뭐 만들기로 했죠? 아빠가 말해, 그, 상자 만들기로 했잖아요.
상자요.
상자 안에 딱히 넣을 만한 게 있으니까 넣을 것도 준비를 다 했고요. 그래서 넣을 게 준비물 좀 가져오도록 하겠습니다. 예치정지. 이게 박스 안에 준비물입니다. 어쨌든 이거 넣을 거고요. 잘 보이시죠, 여러분들? 일단 구독은 꾹꾹 부탁드리고요. 일단 우리 같이 작업하죠. 오, 아빠님. 어쨌든 바로 하도록 하겠습니다. 이렇게. 오케이, 됐다. 그 다음 다른 돌판, 골판지 이거 있죠. 이거를 이렇게 한 다음 모아놨죠, 이렇게. 이거를 우리 같이 해야죠. 사용하죠. 아빠, 시작해. 그 의자 작품이 똑같이 있죠? 그 다음에 작업. 자, 이거를 이제 넣어야죠. 으짜, 넣고요. 이게 치죠. 완성했고요, 이렇게. 자, 왔다, 빠이! 안녕! 오, 잡았어, 오! 오!
이제 됐다.
오, 이제 잡았다.
가장 많이 찾는 게 과일 선물이에요. 내일부터는 약간 정상.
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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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바.